신동진의 닥터밥상 한의사 신동진입니다. 여러분, 매실청도 만들어 보셨고 매실청 남는 걸로 매실장아찌도 만들어 보셨을 것이고, 근데요 하나 또 남는 게 있어요. 이게 매실 이렇게 한 상자 사시면 그 중에 쭈글쭈글하거나 아니면 야 이게 상처가 난 건 아닌데 야 이건 매실청 만들기 좀 그러네, 이런 건 못생긴 것들이 있어요. 그 못생긴 매실들을 가지고 오늘 저는 잼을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지금 제 앞에 손질해 놓은 음 이거 보면 예 여기 여기 얼룩얼룩하기도 하고 약간 예 찌글찌글하기도 하고, 요 매실들을 황매실도 있고 청매실도 있는데요. 이 두 가지 매실 종류들을 요 단지와 핸드블렌더를 이용해서 매실 어, 씨는 다 빼놓은 거예요. 그래서 매실 과육을 저는 다져 보도록 할게요. 이게 황매실도 들어있고 그래가지고 과육이 부들부들해요. 자, 이거를 이제 냄비에 붓고 자글자글자글자글자글 익힐 거예요. 자, 가시죠. 조금 거칠게 간 매실을 넣겠습니다. 됐어요. 그래서 불은 중약불 줄이시고 타지 않게 잘 얘가 졸아들어야 되는데 눌어붙지 않도록. 자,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올 때 알룰로스 투하. 어이구. 자, 섞어줄게요. 어우, 어, 오히려 알룰로스가 들어가니까 묽어졌어. 오, 어. 그래서 이렇게 예, 약불에 놓고 졸이시다가 이렇게 떨어, 예, 지금 이 점성을 알 수 있잖아요. 점성이 잼처럼 뚝, 뚝 되직하게, 이거보다는 훨씬 되직해져야 되는 그런 점도, 딱 잼 정도 점도 나온다 할 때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우, 이제 마그마처럼, 예, 뽀글 뽀글, 예, 예, 보이시죠? 예, 예. 어우, 농도를 한번 볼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 정도 농도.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지금 시간이 한 삼십 분 조금 지났죠? 자, 이제 불을 끄고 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식혀서 맛있는 잼이 됐는지 맛은 조금 이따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매실잼! 오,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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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세요. 오, 점도가, 점도가, 음, 음, 야, 이거 살구잼 느낌인데요? 살구잼? 어, 향이, 아, 복숭아 같기도 한데 뭔가, 어, 살구 향이 조금 나요. 오, 매실이 참 복숭아와 살구 그 중간 정도 되나 봅니다. 오, 오, 아니, 육질이 엄청 부드러워요. 오, 물론 신맛은 있습니다. 오, 야, 음, 아우, 매력 있어요, 매력 있어. 음, 어우, 야, 이게, 아우, 오, 진짜 이거 매력 덩어리네요. 음, 어우, 야, 매실이 이렇게 쓰임새가 많았나? 오, 야, 그, 근데 고민이다. 이 매실잼을 만들어 놨는데 이거 어디다 발라 먹을까요? 오, 여러분, 어, 당뇨 없으신 분들은 식빵 뭐 이런 거, 바게트빵 생각하시겠지만, 저는 제가 만든, 그동안 만든 숱한 빵들 있지 않습니까? 네, 당뇨빵에 발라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거 여러분, 어, 자투리 매실로 꼭 매실잼 만들어 드시는데, 저는 단맛 그렇게 많이 즐기지 않기 때문에 알룰로스를 조금 적게 넣는데요. 원래는 잼 만들 때 원물이 있으면 그거의 절반 정도를, 어, 단 당분들을 넣거든요. 저는 일부러 조금 적게 넣었다, 이렇게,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매실잼, 이것도 물건입니다, 여러분. 매실 가지고 건강하게 장 건강 지키시면서 몸에 어우, 이 수분 갈증 확 날려버리고 건강한 여름 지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알림.